아, 숙제 빨리 해야지.
자, 먼저 이백십 번부터 볼게요.
이백십 번 안 봐야지.
이백십 번 뭐지?
나야다.
이백십 번.
하는 방법 모르겠어.
이걸 몰라.
미안.
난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 편이야.
고마워.
자, 무한급수인데 일단은 세윤이가 물었니?
네.
우리 딱 느낌상 여기 지금 시그마 내가 그냥 귀찮아서 뗐어.
네.
시그마 당연히 뭔가 풀마 풀마 어떻게 이렇게 지워가겠지.
네.
근데 여기 지금 어차피 분모가 이 플러스 인틀이고 당연히 일단 뭐부터 해야 될까? 솔직히 막 이게 문제가 좀 바뀔 수도 있으니까 뭘 해야겠다. 그러니까 유리화 해야 될 거 아니야.
네, 유리화.
그걸 뭘 곱할래?
어,
분모 분자에.
이엔 플러스 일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 루트 이엔 플러스 일 하면 안 돼. 어,
나 또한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야.
응?
응?
한 말이잖아.
그냥
알겠습니다.
닥쳐.
오케이.
그걸 어떻게 찾아내게 말할까? 음.
아, 근데 진짜 이런 거 시험에서 안 보이면 어떡함?
저, 뭐였지? 저 루,
그러니까 그걸 시험에서 이제 이게 모양이 막 이거든 저거든 막
루, 루트를 일 차로 보렴.
루트를 일 차로 보라고?
일 차를 이 차로 보고.
음,
그럼 뾰롱뾰롱하게 나타남.
아, 그럼 근사, 근사로 어떻게든 구할 수 있지 않을까?
아, 이거 어떻게 풀었지?
뭔가 아니었어, 이거?
그냥 크게 유리하면 안 되나?
개소리.
아닌가? 그냥 안, 안 될 것 같네.
할 수 있으면 해봐. <laughs> 난 못하겠어. 난, 난 못해.
뭘, 그러니까 좀, 좀 이걸 생각해냈으면 좋겠는데.
감이 안 와요, 머리.
아니 뭐 일단 세윤이가 시킨 거 해볼게.
저요?
자,
오, 선생님을 시키네. 자,
아니 막 해봐야지. 뭐 곱할까?
그냥 저거 분모에 중간에 마이너스 한 거 곱하면 아, 안 돼, 안 될 것 같은데.
그걸
쪽, 쪽편이.
이면각.
음, 어쩌.
그거 맞지 않아?
문장이 좋아하는 이면각.
뭔, 뭔 뜬금없는 인형각 같은 소리야.
뭐, 이명박?
그러니까 이명박.
한나라?
이명박.
저거 묶어가지고
맞죠. 너무 좋아하는 거 맞죠.
아니?
야, 스포하지 마.
음.
맞아. 세훈이가 그걸 푸는
뭐야, 왜 풀이가 적이 없어? 아, 너 노트에 푸는 거야?
지금 큰일 났어. 노트가 한, 한, 한 페이지 남았거든 지금.
음, 오늘은 좀 여기 더럽게 살아.
야, 내가 한 장 줄까?
네, 오늘은 그래서 좀 더럽게 써보려고. 이거 더럽게 쓰는 연습을 좀 해봐야겠어 오늘.
시끄럽어. 라고 하면 좀 혼나나요?
야, 리벤지 있는 사람?
일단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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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
없어?
이렇게 하고, 아,
와, 개빡세 보인다.
똑같다는 거 보이니?
예.
그러면
나 좋아하는 루트 일 방식으로 전개가 된다는 거야.
시끄러워.
아,
끌어내면
한, 이 엔 마이너스.
이 이렇게 딱 그냥 쓸까?
아, 예.
그 다음에
유리화, 음,
이렇게 곱하면 분모 뭐 나와?
분모가, 어, 이요.
이 나오.
이 나오지.
예.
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지.
네.
그럼 이제 제분의 얘야.
음, 아,
그럼 요것도 약분됐잖아.
네.
그리고 얘분의 얘 하면 또 얘 약분됐잖아.
네. 아, 아, 나오네요.
근데 이걸 솔직히 어떻게 생각해내냐 막 그건 좀 어렵긴 한데 더하기니까 뭔가 연습 많이 해야지 뭐. 방법은. 음, 뒤에는 안 해도 되겠지?
예.
호호. 선생님, 이백육십칠 번을 지워도 될 것 같아요.
어.
문제를 생각했는데.
잠깐만. 이백이십사 번 보자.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 에스엔이 삼 엔 더하기 이분의 칠 엔 더하기 육. 자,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거일 때 시그마 n은 일부터 음. 자, 이렇게인데 지금 어차피 시그마를 합차에 따로따로 취하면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더하기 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이 모양 보이니? 자, 이거 누가 물었어? 어, 여기까지 보일까? 얘 내가 무한히 더하는 거 어떻게 알아 했어? 에스엔, 에스엔이 얘야. 그 다음에 였다가
S N
이것만 일단 그냥 에스엔에다 limit 취하는 거지. 그러니까 얘는 뭐 나와? 리 나오는 거야. 자, 근데 얘는 이걸 실수하면 안 되는데, 자, 얘, 얘는 몇 항부터 더하는 거야?
상황.
그러니까 어,
둘째 항,
뭐, 문제야?
셋째 항.
자, 일 항부터 무한대항까지 더한 거랑 일 항부터 무한대 더하기 이 항까지 더한 거랑은 같아. 무한대까지 더한 거나 무한대 더하기 일까지 더한 거나 무한대 더하기 이까지 더한 건 같아. 근데 얘는 몇 항부터 더하는 거냐면 삼 항부터 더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요거는 이에 뭘 빼면 돼? 아까 에스엔이 얘가 삼분의 칠이었잖아. 삼분의 칠에서 삼 항부터니까 에이원과 에이투를 는 빠지는 거지. 그럼 에이원과 에이투는 저기에서 S, 에스쓰리 아니 A 그냥 넣어. 이거는 에스투지. 졌다 N짜리 이 넣으면 되지. 그렇게 해서 계산. 자, 다음 이, 삼, 이 가자.
이승훈.
등비급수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r의 n제곱이 수렴할 때 수렴할 때 다음 중 이 등비급수의 합이 될 수 없는 것 구하래. 일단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r의 n제곱, 얘가 수렴한다라고 했으니까 r의 범위는 뭐에서 뭐까지야?
마이너스 일까지.
마이너스 일에서
등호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지.
예.
그 다음에 얘 합은 몇이야? 이 값은
일 마이너스 r분의 r
일 마이너스 r분의 r.
초항이 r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식이 그냥 문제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. Y는 일 빼기 x분의 x라는 함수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치역 생각해라. 이렇게. 그럼 얘 분수함수 생각해보자. 마이너스 곱해볼게. x 빼기 일 분의 마이너스 x고 얘는 x 빼기 일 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더하기 x 빼기 일 분의 마이너스 일. 그럼 얘는 x 빼기 일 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. 자, 뭐 별로 한 거 없고 이렇게 있는데 점근선이 일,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서 얘 음수니까 이렇게 가지겠지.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야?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이거지.
예.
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으면
마이너스 이분의 일.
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. 자, 다음 이오구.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하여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차함수네. 자, 이것과 y는 이러한 직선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다. 그랬을 때 오에이 기울기와 오비 기울기를 오에이 기울기와 오비 기울기를 에이엔, 비엔 이라고 할 때 시그마 n은 일부터
무한.
어, 다른 게 다른 게 안 보이는데?
이걸 그냥 다 계산하기는 아닌 것 같은데.
일단 좀만 그래도 일단 뭐 어... 그냥 웬만큼 근과 계수의 관계 쓰는 것뿐이 안 보이는데? 그나마 근과 계수의 관계 써야겠다.
음, 예.
이거 알파 컴마
예, 팔, 팔. 뭐, 마이너스.
여기 교점
예, 아.
얘로 놓을까 얘로 놓을까?
아래, 아래가 낫죠. 위에 게 나아요.
다 비슷해서 뭐 솔직히 나도 뭐가 나은지 모르겠어.
아, 아, 아래. 아래 게 좀 더 예뻐 보여요.
그럼 아래 거 놓자. 알파 컴마 마이너스 알파 제곱 더하기 삼 알파. 얘는 베타 콤마 마이너스 베타 제곱 더하기 삼 베타. 이렇게 나왔고, 지금 우리 구하라는 것부터 먼저 써볼까? 구하라는 게 이기울기 이기울기잖아. 그러니까 구하라는 게 뭐야?
저 이차함수를 x로 나눈 거요.
그러니까 얘와 영 콤마 영과의 기울기잖아. 그러니까 요걸로 미지수 놓는 게 조금 더 낫었겠다. 그럼 알파 빼기 영분의 얘 빼기 영 하니까 이게 에이엔이었나? 요렇게
오, 이렇게 나오고 있나 보네. 예, 예,
보여? 지금 여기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었잖아.
예.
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이제
어, 그냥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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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네요. 오호.
넣어서 넘겨서
그냥 그냥 나오네. 개빡치네. 확인.
그만해도 돼?
예. 확인 귀찮으니까 가만 봐야겠다.
헐.
아이, 야이 치사해 빠르고야.
어이.
진짜 나빴다.
치지 않을
쓰레기.
내가 귀찮아서 끝까지 안 풀었다고 너도 그러면 안 되지.
인정. 하기 싫어.
자, 이육칠 가자.
시끄러워.
이육칠 이것도 좀 괜찮은 내용이어서
오, 칠. 음, 아, 안 해도 되는데.
이육칠 지민아 읽어줄래?
사각형 중에서 짧은 변을 한 변으로 가지고 그 앞변을 잘라내고.
남은 직사각형이 처음의 직사각형과 서로 닮은 되는 것을 황금 직사각형이라고 한다. 그림과 같이 두 변의 길이가 일인 황금 직사각형 알 원에서 짧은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엑스 원을 잘라내고 남은 직사각형 알 투, 직사각형 알 투에서 정사각형 엑스 투를 잘라내고 남은 직사각형 알 십이라고 하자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직사각형을 한없이 만들어 본다. 직사각형 알엔의 둘레의 길이 L변에 대하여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엘엔은 케이 엘 원일 때 상수 k의 값은?
자, 이 b를 찾아내야 된대. 얘가 일이라고 했고 얘 x라고 했고, 자, 그 다음에 지금 요만큼 x인 거 여기 x인 거 이렇게 잘라낼 거야. 자, 모양까지 요까지 이해 갔지? 그 다음에 이 큰 직사각형과 조금 요 직사각형과 닮은 비가 같다 했으니까 지금 여기 x고 여기는 일 빼기 x지.
네.
자, 회원아, 비례식 세워봐. 얘 대 얘는 얘 대 얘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일 대 X는 X대 일 마이너스 X.
이렇게 식 세웠어. 자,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. 넘길게. x제곱 플러스 x 빼기 일은 영. 자, 근의 공식으로 구하자. 방법 없어 이건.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
오.
근데 마이너스면 x가 음수잖아. 말이 안 되지. 그러니까 x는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 갈까요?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구하라는 거, 그럼 어차피 일일 때 다음 게 x가 얘였고 여기서 또 잘라내면 그럼 이거에다가 어떻게 되겠니? 이걸 제곱한 거가 되겠지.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? 만약에 일 엑스, 일 엑스 요, 여기 또 여기 막 이렇게 해간다면 일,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가 공비가 되겠지. 요까지 이해 갈까요?
예.
아가씨 질문하는 애는 됐대. 너 이해 갔냐고.
질문 내가 하지 않았었나?
음,
물론 안 했지만.
그러니까 질문 됐는데 그 이 문제 괜찮은 문제여서 모의고사 문제고.
아, 음.
자, 근데 구하라는 거 먼저 지금 근데 시그마 K, 아, 엘원을 굳이 구할 필요가 없네. 그럼 구하라는 거 잠깐만 써볼게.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엘엔은 케이엘원 요건데 엘원은 엘원이 이 사각형의 둘레거든. 둘레고 어차피 이 사각형 둘레, 그 다음 사각형 둘레 공비가 길이비니까 어차피 뭐니? 얘가 얘가 공비겠지. 네 개여도 어차피 이거 네 배 하는 게 아니지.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분의 엘원 얘가 얘지. 요것만 이쁘게 정리하면 되겠죠. 이해 갈까요? 자, 이거 모의고사 좀 오래되긴 했는데 예전 문제였고, 그 다음 이칠팔 가자. 이칠팔 강유진 읽어줄래?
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에 내접하는 원 씨 원을 그리고 이 원과 정삼각형의 두 변을 접하는 세 개의 원을 그린다. 이와 같은 방법을 한없이 반복하여 원을 그려나갈 때 그려진 모든 원 넓이의 합이 a분의 b 파이이다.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은?
먼저 당연히 뭐부터 구해야 되냐? 한 변의 길이가 사라 했어. 사, 고, 이 원의 반지름. 정삼각형은 내심, 외심, 무게중심 어차피 다 일치하니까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 하니까
어? 중심이랑 그게 내, 일치해요, 무게중심이랑.
뭔 소리야 저건 또.
얘는, 얘는 왜 이제 와서 그걸 물어보고 있냐?
이거 정삼각형 아니야?
어? 그래서 야,
나 죽어.
얘, 얘는 왜 이제 와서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야?
정삼각형은 내심, 외심, 무게중심, 수심까지도 같지.
내심.
하나심 또 다른 것도 아는 거 있나?
그, 그, 방심.
방심.
오, 방심도 있네.
캐 방심은 또 뭐예요?
방심이요?
유단시 타는.
방심은
방심.
이렇게 바깥에
이름, 이름만 알고 뭔지 모르는.
이쪽도 있어.
그치, 알 바도 없고.
연장선 접하는 거. 이거는 도로 문제 같은 거에서 이렇게 최단 거리, 같아지는 거리 요런 거 구할 때 도로 연장선 요런 거에서 좀 조금
아,
그럼 이거 강유진 안 해도 돼?
아, 근데 그게 아니고.
무엇이 아닌 건데.
이게 무게중심과 이게 같다를 설명해야 돼?
아니 아니.
말해 빨리.
그냥 계속 해주세요.
말해 말해.
아, 더 마저 풀어줘? 알았어.
음.
해야 되는 거야?
자, 그러니까 정삼각형
음, 할 수도 있지.
그럴 수 있지.
높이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요까지 알지? 그러니까 얘가 이 루트 삼이야. 그럼 이 루트 삼의 얘는 이 루트 삼의 삼분의 일이지.
네.
이 대 일이니까. 자, 요거 그래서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왔고, 그러면 이거 넓이지. 자, 초항 어떻게든 구하라 했잖아. 그러니까 파이 제제곱 얘가 에스 원 요까지 나왔지. 자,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떻게 생기는 거냐? 요쪽만 갈게. 이렇게 생각해봐. 이원과 이원이 이렇게 접하는 거잖아. 근데 여기에서 이 모양 또한 이렇게 끊으면 이렇게 끊으면 이것 또한 뭐가 될까?
정상각.
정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여기서 여기
응.
이 길이가 이 길이지.
네.
이거에 얘가 얘잖아.
그럼 됐어요.
<laughs> 그래서 이거 반으로 얘 나왔지.
싸가지 없다.
그럼 자, 우리 그냥 좀 빠르게 잠깐만 해볼게. 우리 생각해보자. 지금 이거 대 이거가 길이비야. 얘가 우리 이 루트 삼이었잖아. 근데 얘는 삼분의 이 루트 삼이잖아.
무엇이 이 루트 삼인 거죠?
어?
어디가 이 루트 삼이라고요?
어.
전, 전체 말씀하신 것 같아요.
어, 이거.
아니 아, 아래쪽만 있어가지고 혹시 아래쪽만인가 해서.
요거 노란색이 이 루트 삼이야.
예.
그 다음에 요 파란색 얘는 삼분의 이 루트 삼이야.
네.
상호야 다시 그니까 됐어?
아, 아, 아니, 아니, 알아요. 예.
그럼 몇 대 몇이니? 삼 대 일이지. 그럼 이 넓이 대 이 넓이는 구 대 일이지.
구 대 일.
근데 구 대 일인 게 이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몇 쪽으로 가?
셋쪽.
그러니까
응?
구분의 일이 세 개지.
아니 근데 저거 수열이 두 번째 되는 거 아닌가?
음.
근데 그렇게 하면은 첫 번째 원이 세 번 세지지 않아요?
그럼 첫 번째 두 개 빼면 되지.
그렇긴 한데.
아,
아 근데 야, 두 개 빼면 되네. 내가 나, 그래서 나도 이거 이걸 또 찾아야 되나 해가지고 물어본 건데.
두 개를 빼는지 아니면
그래, 빼야겠다, 두 개.
뭐 빼면 되네.
그냥 뭐 삼분의 팔 파이를 빼면 되지.
음,
자, 이거는 아, 그냥 그렇게 빼도 되고 두 개 빼야 돼. 첫, 첫 번째 거 빼도 되고 이거 구한 다음에 그냥 초항을 바꿔서 두 개 더해도 되고.
아, 이- 일단 저니까 저거를 세 배를 한 다음에 큰 원 두 번 빼는 거. 아, 아니, 아, 아니구나.
이거 세 배는
아니, 세 배는 안 하셨구나.
세 배는 아니고 지금 요 구분의 일 하면 요것들 더한 거야. 요것들 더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더한 거 그냥 그렇게 초항만 바꿔서 그렇게 따로 두 개 더해도 되고. 자, 될까요?
예.
지금 이게 이칠팔이었고, 자, 순환소수. 자, 연습만 좀만 하자. 얘는
삼분의 일,
네?
아, 그 약분하지 말고 구분의 삼 땡 붙어있으면 구야.
구분의 일, 구분의 삼. 음,
이렇게 하면 구백구십구분의 백이십삼.
어, 예.
근데 만약 이렇게 돼 있으면 구구영분의 일이삼 빼기 일, 구구영분의 일이삼 빼기 일,
아, 빼기.
이렇게 가면 구구구분의 일이삼사오 빼기 일, 이, 구구구분의 일이삼사오 빼기 일, 이 이렇게 가면 요거까지만 연습하면 될 것 같아.
구백, 구백.
구구영분의 일이삼사오 빼기 일이삼. 그럼 연습 다 됐니?
그렇군요.
근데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는 건 안 낼 거야. 순환소수 문제가 잘 안 내기도 하는데 만약에 내면 뭐 빈칸을 해놓고 이렇게 바로 답을 찾아버리면 되니까, 그러니까 빈칸을 해놓고 무한등비급수를 하게 만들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 가니? 그러니까 얘는
그럼 바로가 아닌데.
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영이삼 더하기 영 점 영영영이삼 더하기 해서 여기 무한등비급수.
음, 음.
그러니까 뭔가 빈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지, 이거 값, 이거 값 구하라 그냥 그럼 그냥 우리 외워버린 걸로 찾아버리니까.
뭐 그걸로도 당연히 낼 수 있지. 근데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요. 뭐 더 해줘?
아니 아니 그냥 공비가 공비 찾는 게 약간 힘들 것 같긴 해요.
야, 공비가 그냥 무조건 백분의 일이나 십분의 일이나 이건 공비 찾는 게 이것보다 쉬울 수는 없잖아. 아까 형석이는 형석아 형석이 이백팔십오 번이 문제였어?
그냥 못 풀겠어요.
여기 그러니까 이팔이 여기 다 안 되지?
아니요, 그거 빼곤 이백팔십오 번 빼곤 다 돼요.
어, 이백팔십오 번 빼고 나머지 다 됐어?
예, 나머지는 이항전개 쓰는 것까지 많이 해가지고
힘들어서 안 거 보소.
힘들어.
양전기.
지금 나머지는 그냥 노가다 하니까 풀리던데.
A 더하기 B를 정규성의 방정식에 대해 법칙.
오, 아, 나 이거 식 안 외워서 못 품.
뭐 언젠가
나 이거 식 전혀 안 외웠어.
이거 알면 나중에 루트까지 그거 전개할 수 있어.
어, 그래.
다항식으로.
음, 이거 식, 식 알아도 되네, 이거.
자, 우리 조금 여기 문제 스텝 쓰리 더 풀고 가자.
씨 알면
헐.
이거 뭔가.